종이백 그거 아까 그거 네가 갖고 있어.
오빠가 갖고 있었잖아.
응, 아빠가 갖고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계산하고서 네가 가지고 있었지.
자, 여러분 드디어 아이패드를 사러 왔습니다.
제 거죠, 제 거. 네.
왜 사는지 궁금하시죠? 아직 마지막 챌린지 못 보신 분들은 위에 영상 봐주시면 되고요.
꼭 봐주세요.
이분이 오늘 아이패드 주인공입니다.
네. 야,
근데 있잖아, 우리는 안 사줄 거면 우리는 왜 데려왔어?
구경하라고요, 구경. 구경하라고요, 구경.
자기네 안 사준다고 삐졌나 봅니다.
그래요, 그런가 봐요.
<laughs> 일단 사러 갑시다.
예, 가시죠.
오빠, 조금 있으면 아이패드 프로가 나온대.
예.
그거 사. 오늘은 안 사.
아니, 싫은, 싫은데요? 싫은데요?
아이, 안 통하네.
도착했어요.
어.
나 먼저 빨리 갈게요.
어, 어디가? 아, 진짜. 어, 찾았어, 찾았어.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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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이패드. 아이패드. 어, 아이패드 미니. 미니 제일 싼 거. 아닌가? 미니가 제일 싼 게 아닌가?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에어 정도는 돼야죠. 지금 계산을 하려는 순간 카드를 안 가지고 왔다 그러면서 지금 에레, 에스컬레이터 타고 지금 가고 있어요. 이거 느낌이 쎄한데요. 이거 안 사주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토깽씨랑 저기 차로 갔어요 지금. 오. 저쪽이요, 저쪽. 카드 없어졌다고 지금 차로 갔는데 카드 없어서 못 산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설마? 카드 찾으셨습니까?
그걸 또 왜 찍어?
예?
왜 찍어요?
지금 안 사주려고 그랬던 건 아니었죠?
창피하게?
예?
나, 아, 맞다. 카드 잃어버렸다 그러면 안 사도 되는구나.
무슨 소리야? 찾았다면서요?
아, 못 찾았어요. 나 못 찾았어.
갑시다, 갑시다.
카드를 찾지 말았어야 됐어.
여기 있습니다.
아, 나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쁘지?
야, 이거 보이시, 보이시죠 이거?
됐어요.
야.
저기 여기 집에 안 가요?
예?
집에 안 가?
아, 요런 데 왔는데 좀 구경 좀 한번 하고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애들도.
아닌데.
예?
아닌데.
어!
뭐야, 뭐? 뭐가 있어?
내가 이거 그렇게 기다리던 종이접기 킹이 여기에 있었어.
이게 뭔데?
종이접기 킹? 이게 뭐야?
응.
이게 뭐야?
막 이걸로 막 드래곤도 막 나타나게 할 수 있고, 진짜. 내가 이걸.
무슨 말인지 이해하겠어요?
몰라요. 용이 나오나 봐요. 우와, 이거 되게 귀엽다.
어.
우와, 이거 뭐야?
스틸 닌텐도 스위치 엣지 레볼루션.
아, 무슨 말인지 몰라.
저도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쁘네.
그냥 갑시다. 야, 여기 남자들 천국이다. 이쪽도 한번 보세요.
나 가자. 와,
됐어요. 가자,
예?
드래곤.
우린 가자.
야, 이거 봐봐. 이쪽, 이쪽.
우와, 시바견.
우와. 엄마, 엄마 저기에도 봐봐. 저 레고로 그린 거야.
장난 아니야. 그림을 레고로 한 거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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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런 거는 또 좋나 봐요.
아, 귀여워서요. 전 조립하는 건 좋아하지 않지만 귀여워서.
귀여워서요?
토니 그냥 구경하고 있을래요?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 그래요. 갔다 오세요.
어.
한 너도 같이 가자.
네, 갔다 오세요. 갔다 오세요.
같이 가자.
여러분, 제가 지금 엄청난 걸 발견했어요.
야, 이거 우리나라 토종 만화. 짜잔! 태권브이입니다. 태권브이. 저 어렸을 적에는 이 태권브이 만화 엄청 재밌게 봤거든요. 와, 그나저나 지금 저 혼자 구경하고 있는데 행복합니다. 행복해. 갔다 왔어요?
네.
아이고, 이분 또 로봇 보고 있네.
야, 이거 배트맨 보이죠?
우와, 엄마, 이거 건담.
이거 뭔지 알아요?
건담.
이런 거 구경하고 있었어?
건담이라니. 로보트 태권브이 몰라?
뭘 저렇게 보고 있니?
아빠,
뺑글뺑글 돌고 있네.
보고 있잖아 이거.
집에 갈 생각을 안 하네.
어?
그냥 힘들어 죽겠는데.
좀만 있어봐.
왜?
그 종이백 어디 갔어?
뭐, 무슨 종이 또?
종이백 그거 아까 그거 네가 갖고 있어.
오빠가 갖고 있었잖아.
응, 아빠가 갖고 있었잖아.
무슨 소리야? 계산하고서 네가 가지고 있었지.
아니, 아빠가 엄마 안 주고
아니, 아빠가 갖고 있었어.
왜 나한테 그래?
그냥 엄마 갖고 있었어.
이 사람 어디다가 아이패드 잃어버리고. 야, 지금 사자마자 어디 갔어?
나?
내가 가지고 있었다고?
응.
지금 장난하지 마.
무슨 장난이야. 계산하고서 네가 가지고 있었잖아.
오빠가 분명히 갖고 있었는데?
네가 이거 종이백 해가지고 네가 가지고 있었잖아. 자, 영상 돌려봐.
잠깐만, 카메라 좀 돌려.
네가 가지고 있었어. 봐봐. 아, 아까 전에 그거 찍을 적에 네가 한 거지.
내가, 내가 갖고 있었네?
너 이씨 어디다 뒀어?
화장실 놓고 왔나 봐.
가자.
산지 몇 시간도 아니고 몇 분밖에 안 됐는데 빨리 뛰어가. 어딨어 화장실.
자, 여러분, 저희가 지금 매장에 가기 전에 잠깐 화장실에 들렸는데요. 나린아, 이따가 아이패드를 사면 몰래 차에다 먼저 숨기고 잃어버렸다고 하자. 다린이도 이따 우리 편으로 만들까? 어?
오케이.
아빠만 사니까 약 올라서 놀려주기.
오케이.
올라가고 있어봐, 다린아. 불러, 불러, 불러. 다린이 좀 불러봐.
너 왜?
어?
뭐 사줄 거야?
아니, 뭘 사줘? 이따가 아이패드 사면 몰래 숨기고 잃어버렸다고 몰카하자.
응. 응. 응.
너네 거 못 사고 지금 아빠 거만 사는 거잖아.
응.
한번 놀래켜주는 거야.
응.
쉿, 쉿, 쉿. 자, 다린이 작전 개시.
응? 응, 예시.
작전 개시. 자, 이거를 운전석에 놔줍시다. 운전석에. 딱 열면 보이게.
응, 응.
자, 여기 놔줘. 운전석에 놔주세요. 이거 이거 다린아 받아봐. 여기다가 어, 여기 딱 놔줘.
얘들아, 이렇게.
예쁘게. 자, 나다린 잘 들어. 너네 몰래카메라 티나게 막 어, 어, 어디 갔지? 먼저 이러면 안 돼, 절대.
엄마.
아빠가 먼저 말할 때까지 우리는 자연스럽게 구경하는 척 하는 거야.
야, 그거 누가 가져간 거 아니야? 화장실에다 뒀다가?
내 핸드폰은 어디 갔어?
뭐?
내 핸드폰.
뭐라고?
내 핸드폰.
아유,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주 그냥. 이거 내 핸드폰이야 이거는.
전화해봐.
핸드폰도 없어?
어. 핸드폰도 거기 들어있나, 가방에?
아, 핸드폰! 핸드폰 여기 있어? 어! 어, 여기 있다. 어, 찾았다, 찾았다.
엄마 아빠한테 들키면 안 돼. 엄마 아빠한테.
찾았다. 자, 아이패드도 아주 잘 있네요. 어, 다행이다.
찾았어.
핸드폰 찾았어.
엄마 핸드폰은 저기 차에 있었더라고.
차에 있었어, 차에. 아, 힘들어.
차에 핸드폰이 왜 있어?
에?
차에 핸드폰이 왜 있어?
카드 찾으러 왔을 때 놓고 나가.
지금 핸드폰이 중요한 게 아니고 아이패드가 중요한 거 아니야.
아, 맞다, 아이패드.
빨리 찾아 빨리. 나 여기 있을게.
왜 화를 내고 그래요?
여자 화장실에 내가 못 가니까 그렇지.
아니, 왜 화를 내? 그러면은 차에 타 계세요. 가서. 어디 갔지? 화장실에 갔나? 뭘 봐? 왜요?
일로 와.
왜요?
일로 와. 일로 와, 니네 좀. 일로 와.
아니, 솔직히 아이패드가 오빠가 안 쓰실 텐데 이렇게 사고 이게 조금 약올라서 제가.
이게 지금 예.
네? 뭐요?
뭐라는 거야 지금?
뭐? 뭐? 토린 여러분 잠시 재미있으셨죠? 집에 가서 언박싱 하도록.
빨리 뜯으러 갑시다. 아야 빨리 데리고 빨리 가자. 뜯으러 빨리.
자,
드디어.
아이패드 에어.
아니 왜 그러세요?
왜, 왜?
잠깐만요. 이거 제 거예요. 자, 일단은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알았어요. 풀어봐요.
화면.
네, 풀어봐.
요것만 한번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박싱.
자, 요거 보이죠? 요 화살표 방향 이렇게 살살.
아우, 그런 것까지 뭘. 뭘 그런 것까지.
와, 이거 느낌 좋은데 이거 깔 때.
이야, 그래요?
응.
자, 음. 아니 아니 내가 됐어요 됐어요. 자, 한번 한번 열어볼게요.
잘했어.
자, 한번 열어볼게요. 봐봐요. 자, 자, 잠깐만!
두두두두두. 도망가! 갖고 도망.
가만 있어봐. 안돼 안돼 안돼. 박스 구겨지면 안돼. 큰일 나요. 자, 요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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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야, 야, 일단은 요거를 사게 됐는데 솔직히 오면서 저 혼자 이거를 이제 쓰기에는 조금 좀 나다리한테도 미안하고, 다린이 같은 경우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서 요거 펜 샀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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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요 펜으로 하면 되게 좋고, 나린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학교 수업할 적이나 그럴 적에 이 키보드를 같이 써서 하면은 좋기 때문에 우리 나다린도 저랑 같이 쓰는 걸로 할게요.
네. 아, 그러면 온 가족이 다 같이 쓰면 되겠네.
예. 온 가족이요?
어.
아니, 엄마 빼고.
아니, 너만 빼고. 너만 빼고.
야!
너만 빼고. 결론은 토깽씨만 빼고 나다린 우리 세 명이서만 잘 쓰는 걸로 하자.
당신들끼리.
아니 됐고요. 아니 그래요? 가요. 안녕. 이제 완전 아이패드랑 끝이야. 안녕. 자, 인사 한번 해줘요. 예.
알았어요. 잠깐, 토린 여러분들, 제가요 이렇게 지금 혼자만 왕따를 당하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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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빨리! 야, 빨리! 나리! 빨리 잡아!
자, 우리 나리 씨 어떤 작품을 그리고 계신가요?
맞아.
왜 이렇게 자신 없어 목소리가?
아니야.
이게 아직 처음 쓰는 거라 지금 굉장히 어색합니다. 쭉, 쭉, 쭉. 오, 좋아, 좋아, 좋아. 포도 알맹이가 막 생기서 오오오오 오오오. <laughs> 일단 다린이는 어디 갔어?
음, 삼 층에 있을걸?
음, 이거 엄마가 설정할 때까지 기다리다가 가버렸어.
기차가?
음. 오, 왠지 아빠보다 우리가 더 많이 쓸 것 같은 느낌이야.
응, 짠.
그렇지 않아?
응.
다 했어? <laughs>